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
오늘 저희가 직접 편곡한 나야나를 짧게 들려드릴 거예요.
그렇습니다. 원래는 정말 사운드가 많이 들어가는데 오늘은 제 입과 승협이 형 입에
저희의 아카펠라로 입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형 큰일 나요. <laughs>
자, 회승아, drop the beat 해줘.
네.
이거 안 가려야지 귀여운 거야.
오케이.
박자를.
떨어뜨리면 되죠, 비트.
오케이? We belong together. No 순 없어.
<laughs> 잠깐만.
<laughs> 야, 너무 느리잖아.
<laughs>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네. 자.
야, 우리 완벽하게 프로같이 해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기억을 지워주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나야나를 들려드릴 건데요. 회승 씨가 네, 떨어뜨려주세요.
비트를 한번 떨어뜨려 볼까요?
계속해, 계속해.
<laughs> 잠깐만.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아, 진짜.
다시. 할게요.
네. <laughs> 아니, 왜 자꾸 웃는 거야? 나 참고 있는데.
<laughs> 알겠어, 진짜로. <laughs> 자, 기억 삭제.
알겠, 기억 삭제, 띠, 삐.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laughs> 나야나를 할 거잖아요.
네, drop the beat 빨리 해주세요.
<laughs> 네.
야, 우리 웃으면 안 돼. 끝 안 나, 이거.
알겠어요.
<laughs> 야, 왜 그래. 자, 해보자.
아.
Let's go!
와.
We belong together. 놓을 순 없어 두 손. 매일 너 안에 살아. 터졌어 이건 나로. 귀여워 빨간 입술 상큼한 말투. 데려가줘 너의 꿈속으로. Pick me pick me 오늘은 왜 이리 gloomy해. Pick me pick me 살고 싶어 네 귀 밑에. 내 생각이 떨어지지 않게 속삭여줄게 We belong together. 여기까지입니다. 아, 진짜 너무 웃기잖아.
아니, 제가 너무, 너무 죄송해요.
왜 자꾸 웃어.
제가 형도 그렇죠. 제가 웃음을 너무 못 참는 편이에요, 진짜.
저도 웃음을 진짜 못 참아요.
<laughs> 아, 진짜 한 번 웃으면은 끊임없이 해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그러면 비트박스 없이 그냥, 네, 우리 화음으로 가면 안 돼요.
다시요? 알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은 생각이에요.
네.
해볼게요.
네.
자, 저 좀 아까 너무 웃겨가지고 계속 안 맞았는데.
네, 아, 진짜, 진짜 안 웃고.
진지하게.
우리 엔피아들을 생각을 하면서 나야 나를 불러주도록.
네네. 오케이 오케이.
We belong together. 놓을 순 없어 두 손. 매일 너 안에 살아. 터졌어 이건 로또. 귀여워 빨간 입술 상큼한 말투. 에이, 데려가줘 너의 꿈속으로. Pick me pick me 오늘은 왜 이리 gloomy 해. Pick me pick me 살고 싶어 네 귀 밑에. 내 생각이 떨어지지 않게 속삭여줄게. We belong together.
Oh my baby 내나 내나 네 맘속에 내나 내나 How is it gonna 내나 내나 맘에 들어 내나 내나.
에이, 에이, 에이. 다른 애들은 너에게 nonsense. 허튼 얘기를 해 굳이 컨셉 잡지 않아도 돼.
에이.
너는 그녀에게 She's Barbie 난 그녀의 Ken. 우린 잘 맞아 쿵짝 아 뜨거 불붙어.
아 뜨거 불붙어.
Can you see my eye 내 세상은 너인 걸.
너는 내게 너무 예뻤어. 꿈일까 난 너무 두려워. 기억해 제발 이 순간 Tonight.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에이.
기다려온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훔칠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Pick me pick me 오늘은 왜 이리 gloomy 해. Pick me pick me 살고 싶어 네 귀 밑에.
<laughs>
네, 아우, 잘했어요.
아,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좋았어요. 네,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어?
Yes?
자, 오늘은 한 번만에 성공하자.
네. 저 비트박스예요?
아니, 잠깐. 비트박스 얘기하지 마, 이제. 어?
네, 네.
왜 벌써 웃긴 거지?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슬픈 노래인데. 자,
제가 칠게요.
기타. 둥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 잘한다. If you give me your love, 어긋나지 않았을까? I know 함께여도 I know 혼자인 기분 시간은 가지 않고 지겹도록 나를 미워하는 널 잡아당기는 나는 악마가 됐고 너가 좀 더 솔직하길 바랬어 my babe. Wanna sing a love song 불러줄 게 없어. 이게 마지막이라면 can you sing a song?
등을 돌린 채 들리지 않을 말만 해. I feel pain. 내 앞에 그저 공기마저 무겁게 눌러와는 느낌 이게 뭔지 알아. You understand. 날 이해 못한다면 이제 그만 adios my babe.
나보다 더 좋은 놈이라 다행이야. 웃으니까 좋아 보여. 이젠 걱정하지 않을게 다행이야.
행복하길 바래.
이별 뒤에도 우린 좋았잖아. 난 괜찮으니까 다행이야. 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 둥둥둥둥둥둥둥둥 둥.
클로저.
아, 손수 기타도 이렇게 쳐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반주는 착한 사람한테만 들려요.
그리고 회승이가 손으로 연주를 해줄 거예요.
네.
Let's get in.
Get in.
이거 맞아?
네.
오늘 한 번만에 끝나겠지?
네.
되돌아갈 수 없어.
Yes.
이게 지금 생방송이라고.
갈게요.
쉴 새 없이
잠깐만.
왜?
이거에 안 맞잖아요.
네가 지금 빨라.
다시 시.
예. 되돌아갈 수 없어.
Yes.
이거 슬픈 노래니까 우리가 좀 슬퍼야 돼.
네.
내가 들어가면 나죠.
오케이.
쉴 새 없이 울려대던 내 전화기는 잠잠해져가 할 말을 잃은 것 같아.
정신없이 쏟아내던 그 모진 말들 주워 담진 못해. 아마 날 떠날 것 같아.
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 우리 남이 될 수 있을까?
Yeah, 쉽지 않을 걸 알지만 좋았던 날도 많았지만 되돌리기엔 멀리 나버린 걸까? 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 우린 남이 될 수 있을까? 망했어.
망했어. 아, 왜 이렇게 웃겨? 네, 정말 이게 슬픈 노래인데 회승이 얼굴만 보면 귀여워가지고 웃음을 참을 수가 없어요.
네. 널 아프게 날 테니까 내 가슴 속에만 품고 살아갈 테니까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나서 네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지. 우산 속에 숨어서 네 집을 지나쳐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봐서. 하나 둘 셋 넷 네 흔적을 지우려 하네. 그게 안 돼. Nothing, nothing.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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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love. 외로워. 어? Yeah. 다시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again. 같은 일상 속에 네가 없는 괴로움 이젠 익숙해질 때도 되니 외로움. Lonely, lonely love. 너 없는 외로움. 그럼 이만.
이만. 미끼가 다 떨어졌어, 회승아.